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하신 말씀에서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좀 가난해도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부유하면서도 서로 싸우며 눈살을 찌푸리며 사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더 아름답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가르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신뢰하게 하고 소망을 주는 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랑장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길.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기에 참는 것이고 사랑하기에 견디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사랑은 모든 은사보다 우월하며 그 어떤 구제나 희생보다 우선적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남을 위하여 헌신하고 구제하고 몸을 아끼지 않고 불사르고 내어준다 하여도 사랑이 바탕에 없으면 사랑이 동반되지 않는 것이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무엇보다 제일이 사랑.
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아예
하나님은 사랑.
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사랑의 원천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렇듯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인 것 같이 우리 크리스천도 이 사랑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